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십육 퍼센트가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네요. 필수 안전지식 지금 바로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어, 안전기술사 및 산업안전지도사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안전파파 노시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주제는 모세관 현상입니다. 이 모세관 현상은 유체역학의 기본 원리 중 하나일 뿐 아니라 산업안전 분야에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정리한 노트를 보면서 함께 그 모세관 원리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모세관의 정의는, 어, 정의를 말씀드려보면, 모세관 현상은 매우 얇은 관을, 아, 모세관이라고 하죠. 액체가 그 틈을 따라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는 핵심은 액체의 표면 장력과 두 가지 힘입니다. 어, 표면 장력과 두 가지 힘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 보겠습니다. 음, 응집력 그리고 부착력입니다. 어, 응집력은 같은 종류의 액체 분자끼리 서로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아, 다시 말해서 액체 내부에서 벌어지는 힘이고, 부착력은, 어, 응집력과 달리 액체 분자와 액체가 닿아 있는 다른 물질, 어, 물질, 고체 벽, 분자 사이에 작용하는, 어, 힘입니다. 그래서 액체와 벽면과의 사이에서, 어, 이렇게 생기는 힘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저기를 보면은 이제 모세관 현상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모세관 현상은 이 응집력과, 아, 위에서 말씀드린 응집력과 부착력의 상대적인 크기에 따라 그 방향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그 액체면 상승을 예로 들어보면, 어, 발생 조건이 이제 부착력이 응집력보다 클 때 발생합니다. 어, 여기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그 모세관을 통해 그 액체면이 상승해 있죠. 어, 이럴 때는 이제 부착력이 응집력보다 클 때 발생합니다. 어, 특징으로는 물은 유리관벽에 잘 달라붙으려 합니다. 또 액체면은 오목한 모양을 이룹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목한 모양을 이룹니다. 어, 예를 들면 이제 나무가 뿌리에서 물을 빨아들이거나, 어, 휴지가 물을 흡수하는 현상을, 어, 이 형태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액체면 상승과 달리, 어, 다음 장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액체면 하강이 있습니다. 액체면 하강. 요거는 아까 부착력이 응집력보다 크다고 했는데 요 발생 조건은 응집력이 부착력보다 클 때입니다. 그래서 그 수은 같은 경우는 분자끼리 그 뭉치려는 힘이 강해서 관벽을, 벽에서 이렇게 멀어집니다. 그, 어, 액체면은 볼록한, 어, 모양을 이룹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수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볼록한 모양을 이루게 됩니다. 아, 볼록한 모양을 이루면서 그 액체면 하강을, 어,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모세관 현상은 액체면 상승, 액체면 하강 이렇게 두 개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모세관 그 상승 높이 공식을 한번 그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주랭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모세관은 모세관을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액체의 높이 H를 구하는 공식을 보면, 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올라가는 H, 앞장에서도 제가 보여드렸죠. 요 H, 예, H. 그 모세관을 보면은 이제 그 모세관을 따라 올라가는 액체의 높이를 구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관리자로서 이 요소 항상 이렇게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공식을 보면 H는 액체의 밀도 곱하기 중력 가속도 곱하기 모세관 반지름 분의 이 곱하기 표면 장력 곱하기 코사인 세타, 접촉각입니다. 접촉각이라는 거는 어, 요렇게 그 사진에서 제가 보여드리면은 그 접촉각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액체, 액체와 그 이렇게 면이 만나는, 유리관벽이 만나는 각도, 어, 이렇게 볼록한, 오목한, 어, 이렇게 각도를 나타냅니다. 접촉하면서 나타내는 각도죠. 자, 그래서 그 이 이제 그 공식을 이렇게 써드렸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핵심적으로 안전기술사 공부 그리고 산업안전 지도사 공부를 하실 때 좀 유심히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이, 이 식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음, 모세관 반지름이 작을수록, 모세관의 반지름이 작을수록, 어, 이렇게 액체의 상승 높이는 반비례한다 라는 사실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높아지겠죠. 어, 표면 장력이 클수록 H는 커집니다. 표면, 표면 장력이 클수록 H 값은 커지고, 접촉각이 작을수록 코사인 값이 아, 일에 가까워질수록 H는 커집니다. 어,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계속해서, 어, 설명을 드리면, 어, 그러면은 이제 이 그 모세관 현상을 산업안전 분야에서 실제 어떠한 위험성이 있고, 어, 이렇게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축 토목 안전 부분입니다. 그 위험성은 어떤 위험성이 있냐면, 건물의 콘크리트나 이제 벽돌 구조 내에서 수많은 이제 미세 공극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공극들이 이제 모세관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지사, 지하수나 이제 외부 습기가 중력을 거슬러서 위로 상승하게 됩니다. 이 모세관 현상 때문이겠죠. 그러면 이제 건물의 내구성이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서 철근도 이제 물하고 다 직접적으로 닿다 보니까 어, 부식이 될 우려가 있고, 또 전기 설비의 경우 이제 어, 절연 파괴 및 어, 직접적으로는 감, 감전사고 위험도 있겠죠. 어떤 그런 부분에 이제 노출되겠죠. 그래서 안전 대책으로는 우리가 이제 방수나 방습 처리를 이렇게 어, 모세관 현상이 어, 예상되는 곳에 이렇게 방수나 방습 처리를 해야 되고, 발수 코팅 등을 통해서 모세관의 그 부착력을 줄여, 줄여 물의 침투를 차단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화재 폭발입니다. 화재 폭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대한 이제 재해로 연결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통상 기름이나 기타 인화성 액체가 걸레, 작업복, 보온재, 뭐 누유된 모래 등 미세한 섬유나 입자 구조로 이제 흡수되게 되면 이 미세한 입자 구조가 모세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액체가 넓은 표면적으로 빠르게 퍼지게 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퍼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제 넓게 퍼진 액체는 증발이 빨라집니다. 면적이 넓어지니까 단위 면적당 그 증발량이 증가하겠죠. 그래서 작은 그 스파크나 열원에 의해 순식간에 이제 대형 화재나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심각한 재해로 연결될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안전대책을 보면은 이럴 때는 이제 인화성 물질 유출 시 흡착포를 사용을 하고, 어, 사용 후에는 반드시 밀폐된 용기에 안전하게 폐기해야 합니다. 주변에 방치하거나 그러면은 또 스파크나 열원에 의해서 이게 이제 또 다른 뭐 폭발 사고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특별히 주의를 해야 되고, 어, 작업장에는 흡수성이 높은 재료를 위험물질 근처에 어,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위험물질이 흡, 흡착되거나 또 이렇게 모세관 현상으로 이렇게 번져나갈 우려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오염이나 환경, 세 번째는 이제 오염이나 환경 문제입니다. 그래서 미세한 그 공극을 따라서 토양 내의 어, 미세한 공극을 따라서 지하수 깊숙이 빠르게 침투하는 경우 이런 여러 가지 그 환경적인 문제, 에, 오염이 발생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강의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모세관 현상은 건축물의 습기 문제로 어, 화재 확산의 원리까지, 어, 문제부터 이제 화재 확산의 원리까지 산업 현장을 위험, 위험하는 어떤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특히 모세관이 가늘수록, 모세관이 가늘수록 저희가 기억해야 됩니다. 위험물질이 더 높이 그리고 더 넓게 퍼진다 라는 내용, 이 원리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관련 안전기준 및 시공방법을 어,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강의에서는 사질토와 점성토의 공학적 특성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본부터 철저히 현장 안전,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 조회수는 천 회가 넘는데 구독자는 이십일 명이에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더 많은 안전 영상 만나보세요.